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친 기술력의 에프 일 점 이 렌즈 Viltrox의 AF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LAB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iltrox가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laughs> 미친 것 같아요. 정말 이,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렌즈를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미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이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는 그냥 서드 파티가 아니라 캐논, 니콘, 소니 다 합쳐서 모든 브랜드를 평가해도 이 렌즈가 거의 정말 탑급의 렌즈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특히 에프 일 점 이 렌즈 중에서는 얘는 경쟁할 렌즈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엄청난 렌즈입니다. 인물 촬영에 매력적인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십오 밀리미터는 뭘 찍어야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인물 촬영에 정말 매력적인 렌즈입니다. 근데 그 인물이 멀리서 찍는 인물이 아니라 가까이에 있는 인물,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있는 인물, 내 가족, 와이프, 여자친구, 이렇게 근접해서 촬영할 때 너무너무 좋은 렌즈라는 거죠. 그냥 스냅처럼 찍을 수도 있고요. 또 아이 같은 경우는 근접해서 촬영하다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얕은 심도의 사진, 주변이 보여지는데 얕은 심도, 이게 삼십오 밀리미터의 큰 강점이라는 거죠. 인물 사진 같은 경우는 전신으로 가면은 사실 삼십오 밀리미터를 쓰는 이유가 많이 좀 약해져요. 그래서 상반신 또는 많이 좀 다가간 사진들을 촬영할 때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이 보여지는 광각의 느낌인데 얕은 심도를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가 굉장히 매력적인 렌즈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전신보다는 상반신 위주다. 뭔가 약간 길거리 스냅, 그리고 여행 스냅 이런 거 할 때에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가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인물만 보여지는 게 아니에요. 인물도 보여지는 스냅 사진입니다. 인물이 주인공인데 어디에서 찍었는지를 좀 보여줘야 할 때, 그래서 나는 어떤 장소적인 느낌을 표현해야 할 때, 그럴 때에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가 진짜 최적인 거죠. 여행을 갔어요. 내가 어디로 여행 갔는지를 굳이 말하지 않아도 막 여행 가서 팔십오, 일삼오로 찍으면 어디야 물어보는데 삼십오 밀리미터는 주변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주변이 나오면서 심도 표현도 가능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전신으로 가게 되면은 심도가 잘 안 보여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전신으로 가게 되면은 그냥 줌 렌즈 쓰는 것보다 크게 매력이 없어요. 하지만 상반신에서는 분명한 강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여행을 가서 상반신 중심의 배경이 보여지는 스냅 사진을 찍고 싶어. 너무너무 매력적이죠. 그리고 실내에 들어갔을 때에도 엄청난 이 밝기의 이점이 있으니까 감도가 올라가지 않아요. 반대로 대낮에 찍으면 초속이 엄청 빨라지죠. 그런 부분들은 이 렌즈를 사용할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일 점 이 밝은 조리개는 저조도 상황에서 엄청난 강점이 있습니다. 불을 꺼놓고 촬영을 해도 야간에 촬영을 해도 엄청 매력적이에요. 그냥 초속 확보하고도 감도가 안 올라가요. 그게 <laughs> 일 점 이 쓰는 사람들의 특권이라는 거죠. 나는 막 공연 스냅 찍고 싶어, 야간 스냅 찍고 싶어, 고민 없이 일 점 이 렌즈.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는 주간의 상황에서 야간의 상황에서 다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표준 또는 광각의 렌즈입니다. 그러면 이 렌즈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디테일하게 같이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Viltrox의 AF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Lab 렌즈입니다. 풀 프레임 대행 렌즈인데요. Viltrox에서는 고급 렌즈 라인업이 몇 개가 있어요. 랩도 고급, 프로도 고급인데 랩은 최고급, 프로는 고급, 랩은 최고급, 랩이 프로보다 더 윗등급의 렌즈입니다. 일삼오가 앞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가 나왔고 이번에 프로 렌즈가 팔십오 밀리미터가 나왔는데, 그 소니 유저들이 많이 보실 거기 때문에 소니에서 G마스터가 있고 G가 있고 사이즈가 있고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삼십오와 일삼오는 최상급, G마스터처럼 최상급 라인업의 라인업이고요. 팔십오는 G마스터보다는 약하지만 고급 렌즈, G처럼 고급이지만 랩보다는 조금 더 낮은 단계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스펙적인 부분을 살펴보면은 랩은 최상급 하이엔드에 맞게 엘시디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function 버튼도 두 개나 있습니다. 프로는 엘시디가 없고 function 버튼이 하나예요. 그 다음에 뭐 무등급인데 고급인 뭐 알비더블유 코팅이 되어 있는 십육 밀리미터 빼고 또 에어처럼 약간 보급형 렌즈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랩 시리즈 삼십오 밀리미터 두 번째 렌즈 에프엠에프 전환 레버가 측면에 있어요. 그리고 function 버튼이 있는데 얘는 원, 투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좋아요. 원 있으면 충분한 거 아니야? 아니요, 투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조리개 링도 있고요. 조리개 링 클릭 기능을 off하는, on off하는 레버도 있습니다. 포커스 링도 있고요. 그리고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전자식으로 거리계와 조리개 값이 나옵니다. 너무 좋은데 이거 엄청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딱 키잖아요. 여기에 디스플레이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미지를 이 대 일 비율의 이미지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저는 여기다 G마스터 로고를 넣어놨습니다.
넌 이제부터 G마스터 렌즈야. 스티커 붙일 필요가 없어. 그냥 로고를 넣으면 됩니다. Viltrox이지만 G마스터의 정신을 집어넣은, 세뇌시키는 거죠. 렌즈에게 넌 G마스터야. G마스터처럼 행동해. 그러면 Viltrox지만 G마스터 에디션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렌즈에 디스플레이 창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내 사진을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내 얼굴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앱을 통해서 이걸 넣었는데 뭐 글씨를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이거에 시간도 정할 수 있는데 최대 오 초까지도 이미지가 뜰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부팅 애니메이션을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블루투스 앱을 통해서 스마트폰을 이 렌즈하고 렌즈를 카메라에 결합한 상태에서 전원을 켜주면 전원이 들어가면서 이거 블루, 렌즈의 블루투스가 활성화가 돼서 스마트폰이랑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렌즈에 이게 그 단렌즈 사용하다 보면은 조리개 아이리스 락이 없어가지고 이게 돌아가면은 A 모드였다가 갑자기 돌아가면 갑자기 십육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최소 조리개가 나와요. 그러면 갑자기 단렌즈 쓰다가 심도가 엄청 깊어지고 감도가 확 올라가는 사태가 발생하는데 얘는 아이리스 락이 없거든요. 하지만 function 일, 이가 있잖아요. 이에다가 이렇게 조리개 링 락 기능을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function 버튼을 사용을 해서 아이알 아이리스 lock, iris lock 이 없지만 있는 것처럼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사용할 때 너무 편하다라는 거죠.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보시면 부팅 하면 G마스터 로고가 뜹니다. 오 초, 제가 이렇게 오 초 설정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조리개 링이 돌아가잖아요. 돌아가는 게 싫으면 락을 딱 잠그면 보세요. 잠갔어요. 안 먹죠? 풀어요. 그러면 조리개 링이 뜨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밑에 걸 딱 누르면 잠기고 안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렌즈에 조리개 창에 이미지를 넣고 프로는 function 버튼을 이용을 해서 조리개도 잠글 수 있죠. 이거는 일삼오에도 이렇게 G마스터의 정신을 넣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는 Viltrox 렌즈지만 이제부터 G마스터처럼 행동해. 소니는 G마스터죠. 얘는 function이 하나밖에 없는데 일삼오는 삼십오는 이렇게 일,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에는 기본 카메라에서 제공하는 그냥 조정에서 지정하는 게 동작하도록 하고 이에다가 이렇게 아이알 아이리스, 아이리스, 조리개 링, 락을 넣어 놓는 거죠. 그리고 방진방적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이거 Viltrox의 사진인데 방진방적 되어 있는 거 좋은데 카메라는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카메라 이 멀티 인터페이스 단자가 제일 약한데 저기 저렇게 열고 다니면 큰일 납니다. 네.
저기 꼭 캡 닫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탐론이나 이제 타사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단자를 바깥에다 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방진방적 설계에 불리하잖아요. 얘는 mount 부분에다가 이렇게 유에스비 타입 C 포트를 넣어놔 가지고 나중에 뭐 렌즈에 firm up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렇게 연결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제가 이렇게 firm up을 다 해봤는데 firm up도 잘해주고 단자로 있어서 단자가 있어가지고 원래 예전에는 이 전용 장치를 사용했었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바로 firm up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강점인 거죠. 자, 그러면서도 이 렌즈의 엄청난 강점은, 제가 미친 것 같다라고 이 렌즈를 설명하는 이유는 quad linear 모터예요. Floating focus. 소니의 렌즈들을 이야기할 때도 quad linear의 floating focus가 예를 들어서 백삼십오 지엠에 들어가 있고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이 지엠에 들어가 있는 이런 엄청난 기술력을 이 캐논 니콘도 하지 못한 거를 Viltrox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캐논도 브이씨엠 나왔지만 결국은 linear 두 개 쓴 게 아니고 기존의 렌즈하고 섞어가지고 쓰는, 쓰고 있는데, 니콘은 floating focus를 하고 있는데 stepping으로 하고 있는데 Viltrox가 <laughs> quad linear의 floating focus를, 이거 진짜 엄청난 거죠. 심지어 소니도 삼십오 밀리미터 G마스터는 dual linear라는 거죠. 나중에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G마스터가 나올 것 같은데 아, 언젠간 나오지 않겠어요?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이하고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가 있듯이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이가 quad linear의 floating focus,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가 dual linear거든요. 근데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Lab 렌즈가 quad linear의 floating focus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floating focus 설계이기 때문에 엄청난 에이에프 성능을 제공을 합니다. 제가 렌즈군을 이렇게 살펴봤어요. 근데 보통의 이 floating focus를 할 때 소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경량화를 추구하다 보니까 뒤쪽에다가 배치를 해요. 근데 아무래도 Viltrox가 기술력이 많이 발전했지만 소니처럼 경량화까지는 아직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소니가 좀 더 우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소니 같은 경우는 보통 모터를 작은 이 포커스 모터를 사용하면서 뒤쪽에다 배치하는데, 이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앙 쪽에 전면과 후면에 이렇게 나눠 linear 모터가 각각 배치되어 있고, 이게 별도로 움직이는 거를 floating focus라고 해요. 두 개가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두 개가 서로 다르게 움직이면서 미세한 초점 이동이나 이런 거에 대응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에프를 한번 보면은 이게 지금 카메라 알파 마크 투에다 물린 상태에서 에이에프에스하고 에이에프씨의 테스트 모습이에요. 매우 빠르죠. 소음도 없어요. stepping은 소음이 있거든요. 조금씩 있어요. 근데 리니어는 소음이 없단 말이에요. 얘 소음이 없어요. 물론 리니어로 이거를 팡팡 움직이기 때문에 진동은 느껴져요. 하지만 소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진동이 처음에는 조금 어 이게 뭐지 느끼실 수 있는 분, 옛날에 회전형 같은 경우는 그런 진동이 좀 덜 느껴졌었는데 직진형 리니어인데 얘는 좀 이제 큰 구경의 포커스 렌즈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딱 했을 때 포커스 렌즈가 이동하는 진동은 좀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것만 감수할 수 있다면 엄청난 에이에프 성능. 그리고 Viltrox 제가 매번 칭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카메라에 대한 호환표를 제공한다라는 점. 이거 제공하는 브랜드가 어디 있느냐를 꼭 체크해 보시라는 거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게 에이에프씨에서 어떻다, 사진과 영상을 별도로 제공하면서 어느 버전에서 테스트했는지, 그리고 만약에 호환 이슈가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 에이에프씨 모드에서 연속 촬영 시에 밀리는 경우가 있다, 뭐 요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다라는 게 Viltrox 렌즈를 우리가 좀 더 신뢰하고 쓸 수 있는 이유겠죠. 자신 있으니까 이런 거 공개하지 않겠냐라는 거. Focus breathing은 아무래도 이게 광각 렌즈이고 이 포커스 렌즈가 중앙에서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focus breathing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려고 했, 했을 때 focus breathing이 없는 걸 원하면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소니 G마스터 일 점 사 렌즈가 확실한 우위에 있죠. 가뜩이나 일 점 사 G마스터는 없는데 focus breathing이 없는데 바디에서 focus breathing 보정도 지원하니까 나는 좀 더 영상 촬영에 더 가볍고 고성능의 렌즈를 원해 삼오 지엠이에요. 하지만 Viltrox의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도 상당히 매력적인 렌즈라는 거죠. 최단 촬영 거리는 영 점 삼사 미터입니다. 그래서 그냥 근접 촬영할 때에 상당히 다가가서 촬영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가가서 촬영했을 때 보여지는 얕은 심도가 삼십오 밀리미터 단렌즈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스냅인데 제가 팔십오 렌즈 때 이야기한 건데 스냅을 사람들이 삼, 스냅은 삼십오, 인물은 팔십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삼십오 밀리미터 스냅이 어려워요. 왜냐면 주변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도나 이런 거를 잘 잡아야 해요. 하지만 그랬을 때에 굉장히 주변이 잘 보여지면서 얕은 심도가 보여지기 때문에 줌 렌즈를 쓰는 거랑은 또 확실히 다른 결과물을 보여준다.
그럼 이 렌즈, Viltrox의 최상급 렌즈인데 퀄리티는 어떻냐? 렌즈 구성 자체가 십구 십오 매인데 특수 렌즈가 엄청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거의 그냥 다 특수 렌즈, <laughs> 특수 렌즈, 특수 렌즈. 그럼 특수 렌즈를 많이 들면 좋은 거냐? 최대 개방을 보시면 왼쪽이 최대 개방이고요, 오른쪽이 에프 팔인데 어, 어마어마하죠. 진짜 어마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화질 성능이 엄청 좋은 렌즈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알파원 마크 투를 사용을 해서 중앙부와 주변부의 이제 최대 개방부터 최소 개방까지를 촬영을 해서 중앙과 주변의 이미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게 알파 마크 투의 이미지라면 그 저 빨간 부분을 여러분이 포케이로 유튜브를 보고 있다라는 가정에, 포케이 모니터로 유튜브를 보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 사진을 만약에 컴퓨터에서 재생했을 때 백 퍼센트 원본 확대를 했을 때에 보여지는 게 이 사이즈라는 거죠. 중앙부가. 그럼 여기서 일 점 이부터 에프 십육까지 화질의 차이가 느껴지냐라고요. 이게 안 느껴질걸요? 그 정도로 화질 특성이 아주 좋은 렌즈입니다. 에프 십육이라고 회절로 인하여 화질 저하가 그렇게 <laughs> 느껴지지 않아요. 중앙부 이런데 주변부는 좀 더 그래도 있겠지. 주변부 볼게요. 일 점 이에서 광량 저하가 있는 거 말고 화질이 저하돼서 어 이거는 조금 조심해야겠나라고 느껴지는 부분은 십육에서 회절로 인하여 살짝 다른 데보다 약해 보이는 거? 하지만 에프 십육 이 정도 주변부 결과물도 상당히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엠티에프 차트에서 봤던 것처럼 원거리 촬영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엄청나게 우수한 화질을 가지고 있고요. 주변부 광량 저하는 다만 조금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얘는 렌즈 보정 옵션이 먹습니다. 그래서 왼쪽이 보정 옵션을 끈 거, 오른쪽이 킨 건데 광량 저하가 최대 개방에서 있고 에프 이 점 영에서 대부분 해소되지만 그 최대 개방에서의 광량 저하를 내가 없애고 싶으시다면 제이피지 촬영 기준으로 카메라에서 렌즈 보정 옵션을 켜고 촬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근거리 촬영을 했을 때 화질도 이렇게 봤을 때 이 중앙부를 딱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디테일한 부분도 살아있고 수차나 이런 부분도 없죠. 엄청나게 화질이 좋은 렌즈라는 거예요. 그러면 화질도 좋고 모터도 좋고, 야 얘는 뭐 단점이 없냐? 빛망울 표현을 봤을 때 저는 원형의 빛망울 표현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얘도 딱 보면은 주변부로 갔을 때 cat's eye가 없냐? 있기는 있는데 그게 엄청 똥똥한 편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케 촬영을 했을 때 회오리가 많이 도는 그런 느낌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단렌즈 쓸 때 에프 이 점 영의 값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에프 이 점 영에서 거의 원형의 빛망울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럼 이 렌즈도 일 점 이에서도 나쁘지 않지만 이 점 영에서 굉장히 원형에 가까워지고요. 실제 이미지를 촬영을 했을 때 어떠냐, 이게 지금 일 점 이에서 보케 표현을 보는 건데 인물 촬영 시에 어떠냐 가보시면은 최대 개방인데 그렇게 회오리가 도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동글동글 몽글몽글 너무 예쁘게.
저는 이런 예쁜 빛망울 표현을 좋아합니다. 나는 회오리가 많이 도는 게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돈이 좀 덜 드는 취향, 이렇게 동글동글한 걸 좋아하시면 돈이 많이 드는 사진 취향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인물 촬영했을 때의 회오리의 느낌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얕은 심도로 보여지면서 주변이 완벽하게 날아가, 막 엄청 지우개처럼 날아가진 않지만 부드럽게 날아가면서 주변도 보여지지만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는 사진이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가 주는 그런 심도 표현의, 보케 표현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이고요. 내가 스냅 촬영을 했을 때 보케 촬영은 어떠냐? 스냅 촬영 보면은 좀 더 근접으로 갈수록 보케가 커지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도 그렇게 회오리의 느낌은 들진 않죠. 분명히 조금씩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건 느껴지지만, 이렇게 얕은 심도 촬영을 했을 때도 회오리의 느낌은 없고 이런 공간감이 있는, 근접 촬영을 했을 때 얕은 심도가 보여주는 공간감 있는 촬영, 네. 공간의 심, 공간에서 심도가 느껴지는 거, 은은하고 부드러운 심도 표현, 이런 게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찍는 스냅 사진의 큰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렌즈 다 좋아? 뭐 다 좋아. 플레어와 수차도 없을까? 완벽한 렌즈인가? 플레어를 보면 있어요. 아무래도 Viltrox 렌즈가 아직까지는 코팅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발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십육 밀리미터 일 점 팔 렌즈에서 좋은 코팅을 보여줬었는데 그런 게 이 랩이나 프로 라인에는 아직 적용되지는 않았다라는 거. 나중에 그런 것까지 적용되는 엄청난 랩 투 렌즈가 나오려나? 이렇게 플레어의 모습들은 보여지고요. 인물 촬영 시에 이렇게 봤을 때 왼쪽에 광원이 있는데 halation이 살짝 나오죠. 빛이 나오게 되면은 이 정도의 halation. 저는 개인적으로 halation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Viltrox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 쓸 때에 화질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halation 현상이 있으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렌즈의 성향이 나와 맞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수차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사진 있죠? 이, 이때에 이 왼쪽 사진 저 상황에서 찍은 사진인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수차가 보일까요? 다른 사진이긴 해요. 이거 하지만 이거 세로로 찍은 거 확대해서 본 거거든요. 안 느껴지죠? 머리나 이런 부분 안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고화소의 알파 원 마크 투에서 여기서도 수차를 한번 찾아보면은 보이시나요? 착한 사람은 보일 거예요. 봤을 때 저 건물 위쪽에 살짝 수차가 있고요. 머리카락에도 막 눈에 불을 켜고 보면 수차가 보이기는 해요. 그게 보여서 어 나는 수차가 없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렌즈를 선택하기가 정말 힘드실 겁니다. 크게 수차와 플레어가 엄청 막 민감하게 반응할 정도로 나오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괜찮아요. 이게 flare가 아까처럼 있잖아요. 그렇게 flare가 있으면 화질이 무너지고 수차도 더 많이 보여지고 막 이럴 것 같은데 flare만 조금 있고 수차 억제력이 괜찮으니까 halation을 했을 때에 원래 안 좋은 렌즈로 halation 하면 수차가 확 살아나면서 막 사람이 띠 생기거든요. 그런 게 없어요. 부드럽게 얕은 심도에 halation에 빛이 번지는 효과만 나오니까 부드러운 사진 만들기가 너무 좋다라는. 자, 그럼 Viltrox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LAB 렌즈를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좀 고려해 봐야 하는데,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Viltrox 렌즈 사는 거 맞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소니에는 이전부터 이 시그마의 베리빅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렌즈를 사용하시는 분, 전 아직까지 실제로 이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베리빅 렌즈를 쓰시는 분을 실제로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일사, 그 백오 밀리미터는 봤는데. 근데 얘는요, 링타입 초음파예요. 근데 Viltrox가 이 렌즈랑 비교하면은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얘는 엄청난 세월을 뚫고 만들어진 렌즈이기 때문에 quad linear의 floating focus, 이거 엄청나다는 거예요. 근데 더 작고 가벼워. 작고 가벼운 걸 이야기하면 소니의 G마스터가 엄청 작고 가벼워요. 이 소니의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G마스터가 얘가 작으니까 dual linear인 거고, dual linear로 충분하니까 floating focus까지 안 가도, 쿼드까지 안 가도 나중에 일 점 이 때는 가야겠지만 충분하니까 듀얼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이게 백이십 연사 지원하면서 육십칠 밀리미터의 필터 구경, 굉장히 작고 컴팩트하면서 무게 자체가 거의 절반 수준이니까 이거는 넘사벽인 거죠. 만약에 소니 유저인데 나는 알파 세븐 C 계열을 쓴다? 고민할 게 없어요. 무조건 삼오 지엠입니다. 무조건. 왜냐면 이게 지금 제가 알파 원 마크 투에다가 껴놓은 건데 얘를 알파 세븐 씨 투에다가 끼잖아요. 그러면 조금 too much해져요. 이런 식으로. 얘는 알파 세븐 C인데 손은 들어가지만 이 렌즈 자체가 너무 커져요. 하지만 알파 세븐 C의 삼오 지엠은 진짜 이게 디자인 깔맞춤이 좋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엠포 이상 또는 뷰파인더가 가운데에 있는 모델 C 계열이 아닌 알파 세븐 C 시리즈라면은 쓸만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저처럼 아직까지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분, 사이즈 삼십오 밀리미터 점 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딱 봤을 때 이게 삼오 지엠이랑 비교했을 때 크고 무거운 거지, 이 사이즈하고 비교하면은 오히려 좀 더 비슷한 결이라는 거죠. 그리고 얘는 사이즈는 칠십이 밀리미터인데 얘는 칠십칠 밀리미터. 어, 칠십칠 밀리미터면은 팔십오 밀리미터랑 똑같지 않아? 팔십오 밀리미터도 칠십칠이고 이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도 칠십칠인데 여기가 팔십오 밀리미터가 더 얇아요. 삼십오는 여기가 좀 더 똥똥해요. 그래서 이런 묵직한 감이 있습니다. 전원을 끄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안에서 모터가 움직이는 것도 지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삼십오 밀리미터를 고민한다? 바디가 무엇인지를 한번 잘 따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Viltrox 공동구매 중입니다. 이십육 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는 사실 두 달 전에 출시된 렌즈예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사전 예약에서 십 퍼센트를 적용받으실 수 있었었는데 렌즈가 어떤지를 모르니까 사람들이 안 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프로 렌즈 출시에 맞춰서 삼십오 밀리미터하고 일삼오 밀리미터도 이렇게 공동구매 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는 거 가져왔거든요. 그리고 Viltrox 렌즈들이 정품 등록이 돼요. 정품 등록을 하시면 또 십만 점을 적립을 해주는데 이렇게 공동구매로 사시는 분들은 그거의 반, 오만 점이 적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십 퍼센트 할인에 이렇게 사고 포인, 정품 등록하면 오만 포인트를 받으면 그거 케이피피에서 구입하실 때 쓰실 수 있으니까 이거보다 사실은 좀 더 저렴한 백이십만 천 원으로 구입하는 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동구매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렌즈 관심 있는 분들은 공동구매 끝나면 다시 비싸지니까 이십육 일까지입니다. 잘 한번 고민해 보세요. 하지만 역시나 Viltrox는 다른 렌즈하고 경쟁할 게 아니라 사람들이 야, 그 돈이면 이 돈이면 시그마 베리빅 중고 저렴하던데 그거 사면 되지 않, 않아? 라는 이야기 하실 수 있는데 중고는 중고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품 기준으로 봤을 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작고 가벼운데 고성능의 렌즈는 삼십오 지엠이고요. 그게 아니라 그러면 베리빅 시그마는 이제 살 이유가 사실은 없는 것 같고, 이게 제가 오늘 소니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니콘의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가 있는데 이거 니콘 마운트로 나오면 니콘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stepping 모터 쓰고 있는 니콘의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하고 Viltrox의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하고 붙으면 가격이 거의 세 배 차이인데 야, 이거 니콘 되겠나 싶을 정도로. 니콘 엄청 큰데 누가 보면 니콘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망원 렌즈인 줄 아는데 니콘 유저들이 아마 엄청 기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여러 가지 정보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렌즈 마운트는요, 니켈 도금 공정을 고쳐서 거쳐가지고 네, 튼튼하다라고 하고요. 이 dual floating focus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최단 촬영 거리가 짧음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화질을 보여준다라는 거. 이게 floating focus 설계가 근접 촬영에서 화질을 좋게 하는데 굉장히 크고 근접 촬영에서 세밀한 에이에프를 하는데 굉장히 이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floating focus가 적용된 렌즈들이 근접 촬영 성능과 화질 성능이 좋은 경우가 많아요. 좋은 게 좋은 거죠. 자, 하지만 이제 또 아무래도 이 floating focus는 결국은 리니어 모터는 이게 전기로 동작하는 거고 이게 딱 전원을 끄면은 그게 떨어 움직 고정이 고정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원을 끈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안에서 모터가 왔다 갔다 해요. 이거 소리가 나는데 괜찮은 거냐? 리니어 모터는 다 그래요. 소니 렌즈도 다 그래요.
그러면 이거 막 진동을 많이 받으면 흔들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무슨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칵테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일상에서 얻는 진동 정도는 버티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안에 댐핑 메커니즘이 적용, 적용되어 있어서 소리가 날 수 있는 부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고급 렌즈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막 흔들리지 마시고, 댐퍼가 있어도 이걸 억지로 이렇게 막 흔들리면 당연히 좋을 게 없겠죠. 마스터 튜닝 한번 보시고, 네, 렌즈 전면에는 이렇게 정보들이 나와 있고, 화형 후드이고 버튼 있고 레버, 랩 표시 나와 있고 클릭 기능, 그리고 랩 시리즈는 박스 자체가 엄청 고급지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친 기술력의 에프 일 점 이 렌즈 Viltrox AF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LAB 렌즈에 대해서 알아봤, 알아봤습니다. 인물 촬영, 여행 촬영, 여행에서 인물 순회, 야간 촬영, 그다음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쓰기에 좋은 렌즈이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